오늘은 부자들만 아는 세 가지 생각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, 부자들은 돈을 목표로 삼지 않습니다. 그들은 돈을 결과로 보죠. 가치를 만들고 사람에게 도움을 주면 돈은 자연스럽게 따라온다고 믿습니다. 두 번째, 부자들은 시간을 돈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. 시간은 다시 돌아오지 않지만 돈은 다시 벌 수 있기 때문이죠. 그래서 하루를 쓸 때도 이 시간이 나를 키우는가를 먼저 묻습니다. 세 번째, 부자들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. 실패를 비용이 아니라 성장의 증거로 받아들이죠. 넘어지더라도 배움을 얻고 다시 도전합니다. 결국 부자가 되는 건 기술이 아니라 사고방식입니다. 돈보다 먼저 생각을 바꾸는 것. 그게 진짜 부자의 시작입니다.